담을 넘을 수 있도록 고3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시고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또 함께 축복하며 중보하고 있는 우리 고1, 고2 지체들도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고등부 지체들 더욱더 주님 안에서 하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하나님.
지금 취업을 하든 무엇을 하든 상관없어요. 앞으로 여러분 새로운 삶을 시작하는 귀중한 결단의 시간이잖아요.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을 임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한번 기도할 텐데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할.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성령으로 인도하여 주셔서 저희들 쓰러지거나 넘어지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계획하심을 따라서 인도에 선택할 수 있도록 아버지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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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십니다. 저들을 생각하지 마십니다. 여호와의 주님, 여호와의 주님께서 모든 것을 준비하여 주시고 또한 저들을 예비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좋은 기도가 되도록 아버지께서 만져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고3들 아이들 정말 정말 귀한 아이들입니다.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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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들 마음에 답답한 마음이 있을 것입니다. 정말 가슴에 정말 마음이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 그 마음들을 아시오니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 내 안에 주 계시네. 당신을 통하여서 하나님, 지우야, 준이야, 다 인사 좀 해봐. 반가워. 이렇게 인사 좀 해봐. 예, 다가가봐. 네, 수정이 친구 앞으로 와. 수정이 친구 앞으로 오세요. 앞으로 오세요. 앞으로 와봐, 세 명 다. 앞으로 와봐. 이 땅 위에 여기 서봐. 있잖아, 얘들아. 아, 잠깐 봐봐. 오늘 여러분의 나는 주의 친구, 나는 주의 친구, 주님 내 친구로 부르셨네. 할렐루야. 주님께서 나를 친구로 삼아주셨습니다. 그 고백이 여러분 우리의 삶의 고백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한번 고백할까요? 전능하신 영광의 주, 주는 내 친구. 믿음으로 전능하신 영광의 예수. 여러분 다시 한번 마음을 모아서 주님 앞에 고백해 볼까요? 전능한 안에서 기뻐해, 주 안에서 기뻐해, 주님 주신 기쁨에 목이 말아. 박수면서 손 높이 들어 춤을 추며 크게 소리 높여 살아계신 주의 이름 내 마음 다해 찬양해. 주 크게 이제야 우리가 우리 길은 주를 기뻐하는 것, 우리 길은 주를 기뻐하는 것, 다시 우리 길은 주를 기뻐하는 것. 마지막입니다. 우리 길은 주를 기뻐하는 것, 우리 길은 주를 기뻐하는 것. 기억하소서 주 백성 자녀를 신실한 주님의 약속, 주님의 은혜 내게 넘치네. 다시 한번 주님의 은혜, 주의 은혜, 주님의 은혜 내게 넘치네. 나를 향한 주 은혜. 다시 한번 주님의 은혜 나를 향한 주 은혜, 주 은혜. 그렇습니다. 우리 삶 가운데 주의 은혜가 넘쳐나는 것입니다. 이 땅을 다스리실 주님, 온 세상을 창조주 되신 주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이기신 능력의 하나님. 그렇습니다. 온 세상 창조자 되신 그분의 이름을 믿음으로 선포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온 세상, 온 세상 창조주, 온 세상 구원자, 모든 것 이기신 능력의 하나님, 모든 만물 주를 찬양해. 모든 민족 주께 경배해.
준비되셨죠? 다 같이 대적하라. 이는 세상에 있는 너희 형제들도 동일한 고난을 당하는 줄을 아멘. 함께 합시다. 모든 은혜의 하나님 곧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부르사 자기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시니가 잠깐 고난을 당한 너희를 친히 온전하게 하시며 굳건하게 하시며 강하게 하시며 터를 견고하게 하시리라. 아멘. 죄가 이 세상에 들어옴으로 말미암아 우리 영이 죽게 되어버렸고요. 영이 죽었습니다. 영이 죽어버렸습니다. 또 그래서 하나님과 교통이 단절되어 버렸죠. 끊어져 버렸죠. 또 땅은 저주를 받아서 가시와 엉겅퀴를 했죠. 또한 인간들의 삶에 질병과 죽음, 멸망이 다가서게 됐던 거죠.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지지 않았다면 이것들이 이 땅 가운데 있을 수가 없단 말이에요. 여러분 죽음도 경험하지 않습니다. 이 땅 가운데 병, 질병도 없습니다. 이 땅도 황폐해지지 않습니다. 여러분 지금 온 세계를 보세요. 여러분 온 세계를 봐보세요. 얼마나 무서워요. 정말 무서워요. 그래서 전사님은 외국 못 나갈 것 같아요, 이제. 그런데 하나님은요, 생각해보세요. 그 하나뿐인 독생자 아들을 여러분들을 위해서, 우리들을 인간들을 위해서, 단절된 인간들을 위해서 보내셨어요. 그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떻게 우리에게 어떻게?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게 하신다고, 회복하게 해주신다고 말씀하고 계신단 말이에요. 그런데도 있죠. 한다고요. 단지 그냥 머리로서 지식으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내 마음으로 과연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고 시인하고 있는지. 여러분, 신앙의 출발은 이거예요. 여러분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구주로서 자리 잡고 있는지, 여러분 나라에 예수님이 주인이 되고 계시고 있는지.
이거 약간 매운 맛이야? 잘 안 퍼진다. 조심해.